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고 한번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으며 흐르는 시간을 막을 수도 없기에 인간은 한정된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즉 이 순간에도 흐르고 있는 이 시간을 어디에 투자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간에게 아주 중요한 시간을 재거나 시각을 나타내는 장치인 시계를 마노라는 보석과 고대 로마 숫자를 이용해 아주 특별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마노라는 보석에 대해 알아볼까요? 마노란 자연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보석입니다. 마노마, 마노 노자의 한자로 쓰며 마노라는 이름이 생긴 것은 바로 이 보석의 모양이 말의 뇌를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agate라고 합니다. 마노는 대개 불규칙한 둥근 모양의 광택이 나는 돌로 아름다운 줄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인데, 이 줄무늬는 자연 상태의 화산암에 우연히 생긴 구멍 속으로 석영, 담백석, 옥수 등의 광물들이 차례로 쌓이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반짝이고 광택이 나는 돌을 옥이라고 불렀기에 마노를 옥으로 부르기도 하며 수정의 한 종류로 여기기도 합니다. 마노는 삼국시대 이전부터 우리나라에서 생산되었으며 선사시대의 묘와 신라의 금관총에서도 마노로 만든 장신구가 출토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비녀, 노리개, 가락지 등으로 가공하여 장식하였다고 하네요. 사람들은 마노를 7가지 보배, 7보 가운데 하나로 여겨 소중하게 생각하였으며 이것을 지니고 있으면 재앙을 예방한다고 해서 더욱 귀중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이제 로마 숫자에 대해 알아볼까요? 로마 숫자란 13세기 말경까지 유럽에서 사용되었던 숫자입니다. 현재는 숫자를 표시할 때 아라비아 숫자가 주로 사용되고 있지만 로마 숫자는 시계 문자판이나 문서를 작성할 때 순서나 체제를 표시하기 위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로마 숫자는 1의 단위, 5의 단위, 10의 단위, 50, 100, 500, 1000의 단위 표시 부호를 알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1의 단위는 막대기처럼 생긴 이 부호를 사용합니다. 5의 단위는 10은, 50은, 100은, 500은, 1000은 으로 표시합니다. 또 단위 표시 부호를 기준으로 오른쪽은 덧셈, 왼쪽은 뺄셈으로 표시합니다. 어떤 숫자를 더해서 나타내려면 단위 표시 부호 오른쪽에 적고 빼서 나타내려면 왼쪽에 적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여 로마 숫자 표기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1, 2, 3은 1의 단위를 더하여 나타냅니다. 더하기는 오른쪽이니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런데 4는 1의 단위를 4번 더하지 않고 5에서 1을 빼서 표시합니다. 이렇게요. 6에서 8까지는 5에 1의 단위를 연속으로 더하여 표시합니다. 그런데 9는 10에서 2를 빼서 표시하지요. 자, 이제 머릿속으로 빈칸의 숫자를 한번 채워볼까요? 한번 알아두면 재미있는 로마 숫자 표기법. 이제 익숙해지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특별한 보석에 로마 숫자를 이용한 마노 탁상시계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부터 확인해 봅니다. 마노, 360도 각도판, 건전지, 건전지형 시계 부속, 시침, 분침, 초침의 시계바늘, 로마 숫자 12개, 시계 받침대, 그리기 도구입니다. 먼저 마노를 꺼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마노는 천연 원석을 얇게 잘라 가운데 시계 부속을 넣기 위한 작은 구멍을 뚫어 놓았습니다. 천연 원석을 잘라 만들었기에 모양과 색, 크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마노를 바닥에 놓고 360도 각도판에 검정색 구멍과 마노의 구멍이 일치하도록 위치시킵니다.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하여 고정하여도 좋습니다. 우리는 마노에 12개의 로마 숫자를 배치할 것이기 때문에 360도 원형을 12로 나눈 30도에 해당하는 위치에 작은 점을 찍어 숫자를 표시해 주세요. 이제 표시된 곳에 로마 숫자를 위치시켜 볼까요? 12부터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1, 2, 3 이렇게 숫자를 붙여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12개의 숫자판이 다 완성되었으면 시계의 부속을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건전지를 부착하고 숫자가 쓰여져 있지 않은 마노 쪽으로 작은 나사를 고정시켜 준 후 시침, 분침, 초침도 고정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마노 시계를 장식대에 올려 장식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아주 특별한 시계가 되었죠? 오늘은 마노라는 보석과 로마 숫자를 이용해 특별한 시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체험이 시계와 로마 숫자에 대해서 더 알아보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는 어떤 시계를 사용하였는지, 자격루는 어떤 원리로 작동되며 발명자는 누구인지, 현대의 시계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으며 그 원리는 무엇인지, 시간을 알려주는 것 외에 특별한 기능을 하는 시계가 있는지, 또 로마 숫자로 오늘 날짜는 어떻게 표시하는지 조금씩 궁금증을 해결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시간이 보람되고 뿌듯한 시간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체험으로 또 만나요. 안녕!